엔토스에서 수익률 설정은 퍼센트로만 설정이 가능하며 택스트로 입력하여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공통설정에서 설정하신 수익률 역시 활성화되어진 각 카테고리에 자동 적용되어집니다. 수익률까지의 설정이 완료되어진다면 공통설정에서의 설정은 끝이 나지만 십일 번가 말레이시아의 경우 각 상품별로 판매 수수료가 추가되기 때문에 서비스별 설정 바에 있는 수수료율 란에 수수료 설정까지 해주셔야 하는데요. 수수료의 값은 십일 번가 말레이시아의 셀러 오피스 메뉴 프로덕트 매니지먼트 - 프로덕트 리스팅에서 리스팅 페이지 상단에 있는 카테고리별 수수료 안내 버튼을 클릭하여 확인하신 후 판매 수수료 중 최고값을 입력하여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판매 수수료의 디테일한 설정을 원하실 경우 각 카테고리별 상세 설정 시에 카테고리별 수수료를 따로 입력하여 사용 가능하시며 판매 수수료를 모르실 경우 십일 번가 말레이시아에서 제공하는 판매 수수료를 확인하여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수수료율까지의 설정이 완료되셨다면 십일 번가 말레이시아의 공통설정은 완료됩니다.